오늘은 부활절입니다. 할렐루야. 예수 부활하셨습니다. 우리도 예수 안에서 영생 부활할 것인 줄 믿습니다. 부활의 복음이 언제까지나 땅끝까지 전해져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고넬료의 집에 베드로가 이르러 부활의 복음을 전하는 위대한 장면입니다. <clears throat> 이 성경 가운데에서 <clears throat> 사도행전 2장에 나오는 베드로의 설교와 함께 사도행전 10장에 나오는 베드로의 설교는 오리지널 설교예요. 모든 목사님, 모든 설교가들이 설교하는 그 수많은 설교의 원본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설교입니다. 이로써 유대인의 경계를 넘어 이방인에게 복음이 전해지기 시작했으며 기독교가 온 세계의 종교가 되었습니다. 참으로 놀라운 역사적 장면이요, 중요한 기록인 베드로의 원본 설교를 오늘 집사님께서 읽어주신 것입니다. 이때 제2 성령 강림이 나타났고 위대한 복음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할렐루야. 베드로에게도 중요하고도 극적인 순간이었어요. 주님이 유대인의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이방인에게도 구주가 되신다는 것을 베드로가 처음 깨달은 사건입니다. 역사 기념지를 우리가 가볼 때가 있습니다. 저는 20여 년 전에 중국 연변 용정이라는 곳에 갔을 때 굉장히 마음이 숙연해지더라고요. 저절로 우리에게 독립이 온 것이 아니라 목숨을 바쳐 독립운동을 하신 선조들이 있기 때문임을 느꼈습니다. 또 20년 전, 10년 전 이렇게 성지순례를 하면서 갈릴리 회당 주위를 다닐 때 또한 주님의 손길을 만난 듯 하였습니다. 역사를 기억하고 그 역사를 다시 되새길 때 역사적 사실이 오늘에 더욱 강해지고 새롭게 체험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비록 분단은 되었지만 오늘의 자주 독립이 과거의 독립운동에 이어져 있듯이 오늘 우리가 느끼는 주님의 사랑과 능력은 부활의 복음이 고넬료의 집과 이방 사람들에게 전파되기 시작하면서 온 세상에 나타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 부활의 복음이 전파된 일을 우리는 말씀으로 이 부활절날 다시 기억하려고 합니다. 그것은 그 부활의 생명이 오늘 다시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부활의 복음이 전해질 때 여러분 안에 부활의 생명이 임하기를 바랍니다. 제2, 제3의 성령 강림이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이 부활절에 예수 부활의 생명이 여러분 속에 온전히 받아들여지고 임재하는 그런 거룩한 주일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설교 후에 3명의 성인 세례, 1명의 입교, 두 아기의 유아 세례가 있습니다. 우리 부교역자님들 뭘 하세요? 우리 인춘식 성도님 앞으로 나오셔야 됩니다.
그 복음이 예루살렘과 온 유대를 넘어 사마리아와 유럽과 미주와 동양의 은둔의 나라 조선에까지 이르기까지 전해졌습니다. 이제 아프리카와 아시아의 방방곡곡에 이 복음이 전해질 것입니다. 그리고 복음이 전해지는 곳마다 죽은 자가 살아나고 미워하던 자들이 사랑하며 오랜 불행과 어둠과 삶이 하나님의 빛과 사랑으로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그 결과로 몇 분의 새가족들이 세례를 받아요. 우리 교회에서도 이런 부활의 능력이 이번 주에도 일어나는 것입니다. 또 어린이들이 유아 세례를 받습니다. 먼저 이제 오늘 한 분의 세례에 임하는 솔직한 마음을 들어보겠습니다. 예, 세례 예비자반 공부를 마칠 때 나의 인생 이야기를 써내도록 숙제를 주는데 그 과정에서 낸 내용을 제가 설교 시간에 좀 나누면 좋겠다 해서 우리 인춘식 성도님이 나누었습니다. 또 내년에 80을 바라보시는 우리 김영곽 선생님도 오늘 세례를 받으시는데 이런 내용을 제가 일부를 조금 소개해 드리고 싶습니다. 아무런 보람도 없이 79년이란 세월이 유수같이 흘러간 것 같습니다. 8, 90년을 산다 해도 결국에는 한 조각 뜬 구름 같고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와 같은 일장춘몽의 초로 인생이었음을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저의 처지로서는 한시적인 험악한 인간 세상에 잠시 동안 머물렀다가 본향을 찾아가는 나그네 신세임을 알았습니다. 우선에 필요한 일용할 생계 이외의 불필요한 세속적인 욕망과 하나님의 뜻과 성경에 어긋나는 모든 것을 떨쳐버리려 합니다. 오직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을 믿으며 앞으로 덤으로 사는 종신여생을 주님만을 섬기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것을 결심하였습니다. 이것은 이제 교리 공부를 하고 마음에 결심한 바를 아주 얼마나 정연하게 잘 적어주셨는지 몰라요. 그 중에 일부를 여러분과 함께 나눈 것입니다. 베드로가 <clears throat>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으시고 태도를 보신다는 것을 깨달았다고 말합니다. 34절 35절을 보니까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그렇게 돼 있어요. 그 태도란 두 가지죠. 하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태도이고 다음은 의를 행하는 것입니다. 그 믿음의 태도만 바르면 하나님은 다 받아주십니다. 하나님은 믿음의 태도를 보시지 겉으로 드러나는 것을 보지 않으십니다. 외모는 무엇입니까? 인물, 학벌, 재산, 출신, 배경 이런 것들을 가리킵니다.
사람은 주로 외모를 보죠. 세상에서는 주로 외모를 가지고 사람을 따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외모를 보지 않으시고 그 사람의 믿음의 태도를 보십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는 믿음을 바르게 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 바로 다음에서 43절까지 읽었는데 44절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어요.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말씀 들을 때 성령이 임하고 성령 받지 않고는 능력 있는 성도가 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데 신앙생활이 열매를 맺고 뭔가 삶의 변화가 나타나야 되는데 왜 그게 안 되냐? 말씀이 우리 가운데 온전히 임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말씀 들을 때 성령이 임합니다. 말씀 들을 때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말씀을 잘 듣는 것은 성령을 받아 열매가 풍성한 신앙생활을 하는데 없어서는 안 될 요소입니다. 어떻게 말씀을 들어야 되느냐? 제가 이 얘기를 할 수 있지만 오늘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초대교회 예수 부활을 직접 보고 경험했던 사도들이 전했던 말씀 내용, 복음의 중심이 무엇입니까? 오늘 이 베드로의 설교는 사도행전 2장 성령 받고 나서 3,000명이 회개한 베드로의 설교 다음으로 이제 이방인의 첫 이방인을 향해서 한 설교인 고넬료의 집에서 한 설교로서 굉장히 중요한 설교의 모델이요, 연구 대상이 될 만한 중요한 말씀이에요. 한마디로 베드로는 예수의 복음을 화평의 복음이라고 하였습니다. 36절을 볼까요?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의 복음을 전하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보내신 말씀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도행전은 베드로가 화평의 복음을 선포하고 있음을 전합니다. 여러분, 마음에 화평이 없습니까? 부부 사이, 가족관계, 형제와 친구들과 화평을 누리지 못하고 있습니까? 예수의 복음, 곧 화평의 복음을 듣고 그 복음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항상 머물러서 여러분 삶을 인도하도록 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부활의 복음, 복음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 안에 거하게 될 때 우리 삶에 화평이 임해요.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화평이 임합니다. 죄의 문제가 해결되고 하나님과 늘 마음으로 교통하며 기도할 수 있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원수 맺은 것이나 어색하고 불편한 것들이 다 화평하게 변화될 수 있습니다. 말씀이 여러분 안에 있는 대로 여러분이 삶을 영위할 때 그런 화평의 복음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또 나와 나 자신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화평이 임하여서 평안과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의 복음을 듣고 그 화평의 복음으로 돌아가면 틀림없이 삶 전체 화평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화평의 복음은, 부활의 복음, 곧 화평의 복음은 5가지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것은 초대교회 때부터 전해진 것이며 모든 설교 속에 거듭거듭 반복하여 선포되는 신앙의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첫 번째로 부활의 복음은 예수님의 사역은 선한 일과 마귀를 쫓으신 것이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38절을 보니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십자가와 부활로 구원을 이루신 하나님께서 그 십자가를 준비하는 공생의 사역으로 뭘 하셨는가 하면 선한 일과 마귀 쫓는 일을 하셨다. 그렇게 성경은 말합니다. 선한 일은 사람이 하는 좋은 일이고 마귀 쫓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으로 악한 권세를 쫓아내는 것입니다. 이런 일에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일을 하셨고 예수 따르는 교회도 이 일을 계속 해야 할 것입니다. 선한 일은 기독교 윤리와 행실이에요. 우리 모두의 행실을 선하게 하는 것입니다. 또 마귀 쫓는 일은 신령한 역사와 치유와 능력을 베푸는 것입니다. 이런 선한 일과 마귀 쫓는 일에 대해서는 교회가 지금도 그 일을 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그 일을 행하셨고 예수 따르는 제자된 우리들도 어제도 오늘도 선한 일과 마귀 쫓는 일을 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 안에서 주신 바 능력을 따라 나갈 때 마귀를 물리치고 악한 권세를 깨뜨리는 역사를 이루어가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의 십자가를 또한 선포하고 전해야 합니다. 39절을 보겠습니다. 우리는 유대인의 땅과 예루살렘에서 그가 행하신 모든 일의 증인이라. 그를 그들이 나무에 달아 죽였으나. 예수님이 나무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가장 부끄럽고 연약한 모습으로 주님은 고난받으셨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이것이 가장 위대한 사역입니다. 모든 세상의 왕보다 더 높으신 왕의 왕이신 그리스도께서 가장 연약하고 비참한 연한 순과 어린 싹과 같은 모습으로 희생당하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므로 교회는 그날이 올 때까지 십자가에 달리신 겸손하신 그리스도, 죄사함의 은사와 능력을 가진 그리스도를 전해야 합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이사야 53장의 고난받는 종의 노래예요. 이렇게 십자가를 끊임없이 전해야 되고 교회가 결코 십자가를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세 번째로 복음의 중심 내용은 부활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부활을 전해야 합니다. 다시 사셨고 사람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교회는 부활에서 시작된 부활신앙의 공동체입니다. 주일은 부활 기념일이요, 예배는 부활 축하식이며 세례는 부활을 재현하는 예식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중심에는 그리스도 부활 생명이 있습니다. 여러분 안에 그리스도의 부활 생명이 들어 있습니까? 여러분 이 부활절에 주님만 부활하신 것이 아니고 나도 믿음 안에서 주님 안에서 부활하였다. 나도 부활 생명을 소유하였다. 그렇게 고백하실 수 있습니까? 그렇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부활 생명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의 영이 여러분 가운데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리사 나타내시되 모든 백성에게 하신 것이 아니요 오직 미리 택하신 증인 곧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후 그를 모시고 음식을 먹은 우리에게 하신 것이라. 40절 41절 말씀입니다. 교회의 신앙 속에 부활이 없으면 우리의 믿음도 헛되고 주님이 부활하신 것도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 네 번째로 예수님이 다스리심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복음의 중요한 내용은 예수가 통치하신다, 예수가 다스리신다는 거예요. 42절을 보니까 우리에게 명하사 백성에게 전도하되 하나님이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으로 정하신 자가 곧 이 사람인 것을 증언하게 하셨고, 예수님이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시는 분이라는 것, 곧 예수의 권세가 산자와 죽은 자를 모두 통치하신다는 것을 전하는 것이에요. 예수님의 통치가 이미 시작되었고 온 인류에게 미치리라는 것, 우리 모두는 예수님께 다스림을 받아야 하며 예수님께 복종해야 한다는 것을 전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께 복종할 때 삶의 모든 부분들이 편안하게 순리적으로 풀려갈 것입니다. 예수님을 거역할 때 우리는 죄와 악과 어둠의 권세에 사로잡혀 죽음을 미리 맛보며 살게 되는 불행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가 여러분을 다스리시도록, 예수가 여러분 가정을 다스리시도록 그렇게 믿음으로 결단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복음의 기본 내용은 죄사함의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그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언하되 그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그 이름의 권세와 능력이 우리 죄를 사해 주십니다. 인간의 불행과 갈등과 고통 저변에는 바로 죄가 있는데, 죄와 악이 우리를 불행으로 이끌어가고 있는데, 예수 이름의 권세와 능력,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죄의 문제로부터 자유함을 얻게 되는 복음을 성서는 말씀합니다. 예수님으로 우리 죄가 씻음을 받고 죄로부터의 자유함과 평안이 임하게 됩니다. 죄책으로 마음에 갈등하고 고민하던 것들이 예수를 믿게 될 때 평안함으로 변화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죄책감도 치유받을 뿐 아니라 실제로 죄악으로부터 떠나는 은혜도 죄사함을 받게 될 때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음으로 죄와 어둠과 사망의 권세에서 자유하게 되었습니다. 이 다섯 가지 복음의 내용을 들으시고 믿으십시오. 예수님께서 성령과 능력을, 예수님께 하나님이 성령과 능력을 부으셔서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를 제어하셨습니다. 주님은 인류의 죄를 짊어지시고 나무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보십시오. 주님은 죽음의 권세 아래 눌려있지 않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셔서 부활을 확증하심으로 죽음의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주님은 산자와 죽은 자를 다스리고 계십니다. 누구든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습니다. 할렐루야. 이 다섯 가지 복음 내용의 핵심이 부활의 복음이에요. 부활의 복음이 중심을 이루고 있고, 부활의 복음이 첫 복음의 내용부터 마지막 죄사함의 은혜까지 다 전체를 관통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우리는 말씀 위에 굳게 서서 부활의 복음을 믿고 이 땅 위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영생의 복을 미리 맛보고 충성하며 살다가 주님 나라에 가서 영원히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부활의 복음을 굳게 붙들고 충성스럽게 살면 삶의 기쁨과 평안을 누리며 자손들이 잘 되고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을 것입니다. 이 땅 위에서 90, 100, 120 우리의 세를 충분히 누리다가 저 하나님 나라에 가서 영원한 안식을 영생까지 주 안에서 누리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자리에 있으십니까? 이 부활절은 부활의 빛, 부활의 복음의 빛 안에서 우리를 돌아보는 시간이에요. 우리는 어둠 가운데 있는가, 빛 가운데 있는가, 죽음의 권세 아래 놓여 있는가, 생명의 약동하는 기쁨 속에 살아가고 있는가. 이 부활절을 예배드리는 시간, 여러분 자신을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지난 2월에 특별한 생일을 맞아 아내와 주간 중에 며칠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비교적 조용한 여행을 다녀온 것입니다. 어느 날 밤에 호텔에서 깨었는데 창을 열고 밖에 나가보니 마침 새벽 시간이어서 멀지 않은 성당에서 종이 울렸습니다.
정말 새벽 종소리를 얼마 만에 들었는지요. 땡, 땡 이렇게 새벽 공기를 뚫고 그 도시 가운데 큰 성당 첨탑에서 종소리가 울려 퍼지고 있었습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저의 과거와 현재, 미래를 돌아보게 하는 맑은 시간이었습니다. 제가 그때 그것을 늘 마음에 기억하면서 어느 글을 보다가 아주 인상 깊은 이야기를 하나 보게 되었습니다. 영국 런던에 가면 캔터베리 대성당이 있습니다. 가장 큰 성당이죠. 그 중에 니콜라이라는 관리 집사가 있었습니다. 실제로 이제 지금은 고인이 되었습니다. 그는 17세 때부터 교회에서 관리 집사로 일했습니다. 그가 하는 여러 일 중에 한 가지는 교회 종을 치는 것입니다. 교회를 관리하는데 그 중에서 교회 종은 아주 틀림없이 시간에 맞춰 쳐야 했습니다. 그가 얼마나 정확한 시간에 종을 쳤는지 런던 사람들이 자기 시계를 니콜라이 집사의 종소리에 맞추었다고 합니다. 지금은 좋은 시계가 많아서 틀리지 않고 다 스마트폰으로 시간을 정확히 알지만 옛날에는 시계가 이제 조금씩 틀리곤 했기 때문에 시계를 맞추곤 했었지요. 그래서 시계의 시간을 맞추려면 니콜라이 집사가 종치는 시간에 맞춰서 시계를 맞췄던 거예요. 새벽에는 4시, 정오에는 12시 이런 식으로 맞추었던 겁니다. 니콜라이 집사가 그렇게 교회 일에 충성을 다하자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습니다. 니콜라이 집사의 큰아들은 케임브리지 대학을 나와서 나중에 케임브리지 대학의 교수가 되었습니다. 둘째 아들은 옥스퍼드 대학을 나와서 옥스퍼드 대학의 교수가 되었습니다. 케임브리지와 옥스퍼드가 영국에서 제일 좋은 대학이라는 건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니콜라이 집사는 76세에 은퇴를 했는데 그는 은퇴 후에도 종치는 일을 계속하게 해달라고 부탁했어요. 그가 너무 정확하게 믿음을 가지고 변함없이 종을 신실하게 치기 때문에 계속해서 그 일을 맡겼습니다. 그 후 니콜라이 집사는 마지막까지 종을 치고 그 앞에서 쓰러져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죽었습니다. 엘리자베스 여왕이 이 소식을 듣고 니콜라이 집사의 장례를 휴일로 선포하고 런던 모든 곳이 문을 닫고 추모하였다고 합니다. 말하자면 국장 비슷하게 치른 것이에요. 실제로 국장은 하지 못하지만. 엘리자베스 여왕은 니콜라이 집사를 황실 묘지에 안장해 주었습니다. 엘리자베스 시대에 수많은 유명 성직자들이 있었지만 어느 누구도 황실 묘지에 묻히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니콜라이 집사는 하나님의 부활을 신앙하는 가운데 자기에게 맡겨진 작은 일을 최선을 다해 감당함으로 죽고 나서 이런 큰 영예를 누릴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그러니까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영적 상태는 어떤 지금 형편에 놓여 있습니까? 부활 신앙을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여러분 속에 온전히 머물러 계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활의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 영생과 축복과 권능과 은혜가 넘쳐날 것입니다. 부활의 복음을 붙들고 충성스럽게 교회를 섬기시고 가정을 잘 일으키시기를 바랍니다. 부활하신 주님의 기쁨과 생명과 영광이 가득 찬 하루하루가 되는 복을 누릴 것입니다. 여러분의 자녀들과 여러분의 생업과 여러분의 미래가 부활의 생명으로 가득 차기를 이 부활절 거룩한 주일에 간절히 축복합니다.